해요?
예. 시작.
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아, 스승의 날을 기한 우리 교회학교 교사 주일을 축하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수고하고 계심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학교가 미래이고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이 우리 교회의 미래이고 우리 사회의 미래입니다. 그 아이들을 돌보고 양육하는 일은 교회의 미래를 가꾸는 일이기에 그 누구보다 그 어떤 헌신보다 귀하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사실 선생님을 통해서 아이들이 무엇을 배웠는지 지식적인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 교회학교에 다녔지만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그런 음, 내용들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아, 교회학교 아, 유치부 때 가면 유치부에 갔을 때 꼭 안아주시던 음, 그 선생님의 품은 정말 사십 년도 훨씬 더 된 일이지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것이 아, 우리 아이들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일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할 수 있는 것으로 잘 섬겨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있게 하시고, 어, 또, 어, 우리 사회가 좀 더 밝아지는 일에 아, 귀하게 쓰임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나라의 오 년을 책임지는 일을 선생님들이 하시는 일이고, 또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 그렇게 뭐 대단한 인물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 좋은 엄마 아빠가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얼마나 훌륭한 일이고 한 가정을 세우는 일인가, 그 아이들로부터 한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지는 일만 해도 귀한 일일 텐데, 아, 그런 사랑 많은 선생님들이 아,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전해주는 교회 학교가 되어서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는 아, 그런 미래가 있는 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 아, 스승주일을 맞이하여 축하드리고, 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아, 선생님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교회학교 교사 화이팅!
우리 교회 미래 세대를 향한 선생님들의 헌신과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선생님들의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날 것을 믿습니다. 화이팅!
선생님들께서 매 주일마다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지도하고 준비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우리 교사님들 어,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수고하고 노력하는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회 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 학교 화이팅!
늘 변함없이 수고하시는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청년 교사들, 주님이 기억하셔서 그 앞날이 늘 축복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 그리고 언제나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나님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시, 시작.
선생님, 사랑해요.
교회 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 학교 화이팅!
시작.
선생님, 사랑해요.
손하트. 옳지.
네. 교회 학교가 미래입니다. 화이팅!
선생님, 사랑해요. 고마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 축하해요. 사랑해요.
교회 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 학교 화이팅!
교회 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 학교 화이팅!
선생님, 날 사랑해요.
교회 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 학교 화이팅!
선생님, 사랑해요.
교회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학교 화이팅!
시작.
선생님, 사랑해요.
손하트.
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선생님, 사랑해요.
교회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학교 화이팅!
선생님, 감사해요.
교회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학교가 화이팅!
교회학교가
미래입니다. 교회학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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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